안녕하세요. Kingdom Come Insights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설교가 점점 짧아지고 가벼워지고 재미 위주로 변하고 있다는 사실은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문제의 핵심은 설교가 짧아졌다는 데 있지 않습니다. 문제의 본질은 설교의 중심이 하나님에게서 인간으로 이동했다는 데 있습니다. 짧고 재미있는 설교는 결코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대부분 하나님 중심 설교가 아니라 인간의 감정 관리와 문제 해결을 중심에 둔 인간 중심 설교로 흐릅니다. 그 결과 설교는 더 이상 말씀 해석이 아니라 정서 관리가 됩니다. 본문은 삶을 규정하지 않고 공감, 위로, 기분 회복을 위한 재료로 사용됩니다. 설교의 기능은 계시 전달과 정체성 재구성이 아니라 감정 안정제로 전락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먼저 사라지는 것은 성경 본문 자체입니다. 성경 본문은 도입용 장식이 되고 본문의 문맥, 구조, 의미에 대한 분석은 생략됩니다. 대신 예화, 간증, 개인 경험, 유머가 설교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그 결과 성경은 말씀이 아니라 근거 자료가 되고 설교자는 해석자가 아니라 스토리텔러가 되며 회중은 말씀 앞에 서는 존재가 아니라 이야기를 듣는 청중이 됩니다. 이때부터 말씀의 권위는 계시 자체에 있지 않고 설교자의 전달력과 감정 호소력에 종속됩니다. 짧은 설교의 이유로 흔히 제시되는 설명은 집중력이 떨어졌다, 엠지세대는 길게 못 듣는다, 시대가 변했다는 말들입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표면적인 이유일 뿐입니다. 실제 이유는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깊이 있는 주의 능력의 부족, 성경 언어와 문맥 연구에 대한 회피, 신학적 책임과 논쟁을 피하려는 태도입니다. 설교가 짧아질수록 검증을 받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반박이 나오지 않고 질문이 생기지 않으며 설교자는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됩니다. 그 결과 설교에서 반드시 다루어져야 할 것들이 사라집니다. 죄, 회개, 심판, 순종입니다. 이 주제들은 불편하고 무겁고 부담스럽기 때문에 짧고 재미있는 설교 안에는 담길 수 없습니다. 죄는 불쾌하고 회개는 마음을 찌르며 순종은 삶을 요구하고 심판은 이탈의 위험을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남는 메시지는 괜찮아, 너도 소중해, 하나님은 다 이해입니다. 이 순간 하나님 중심 설교의 구조는 완전히 붕괴됩니다. 하나님 중심 설교는 반드시 세 가지를 요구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인간이 누구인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입니다.
그러나 인간 중심 설교에서는 하나님은 문제 해결 도구가 되고, 복음은 자기개발의 연료가 되며, 믿음은 심리적 안정장치로 축소됩니다. 그 결과 성령님마저 왜곡됩니다. 성령님은 더 이상 진리로 인도하시는 분도, 죄를 책망하시는 분도, 거룩으로 이끄시는 분도 아닙니다. 단지 감동을 주시는 분, 분위기를 좋게 만드는 분으로 전락합니다. 문제는 은사가 아닙니다. 문제는 은사가 차지한 자리입니다. 은사가 계시를 대체하고 감동이 진리를 대신하며 체험이 해석을 밀어낼 때 설교에는 말씀의 칼날이 사라집니다. 찔림도 없고 실제적인 변화도 없습니다. 설교 시간이 짧아질수록 또 하나의 현상이 나타납니다. 성도들이 성경을 집에서 읽지 않게 됩니다. 설교가 곧 신앙 전부가 되고 교인들의 신학적 언어는 붕괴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고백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좋으신 분 같아요. 이것은 신앙의 성숙이 아니라 신앙의 해체입니다. 짧고 재미있는 인간 중심 설교는 옛사람을 건드리지 않습니다. 영의 새롭게 됨이라는 전이 과정을 삭제해버립니다. 그리고 새 사람의 삶에 대한 요구가 없습니다. 이 구조 안에서는 구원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감정 안정이 아니라 존재의 전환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문제는 결국 하나의 뿌리로 연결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인식 상실, 계시에 대한 태도의 붕괴, 그리고 그 결과로 나타난 설교의 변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의 관찰이나 합의, 윤리적 이상이나 정치적 체제로 발견되거나 구성되는 나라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계시로만 알 수 있는 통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언제나 이 순서를 가집니다. 계시, 존재의 변화, 사색, 적용. 이 순서가 뒤바뀌는 순간 신학은 즉시 오류에 빠집니다. 계시 없이 사색하면 자유주의로, 윤리만 남으면 도덕주의로, 구조만 강조하면 정치신학으로 흐릅니다.
사도 바울은 이 구조를 분명히 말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이것은 윤리 개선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 속했던 존재가 하나님의 나라로 시민권이 이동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단언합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이 지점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책망을 원어적으로 다시 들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삼 절에서 예수님은 시대의 표적을 분별하지 못한다고 책망하십니다. 여기서 사용된 기노스코는 단순한 정보인지가 아니라 관계적, 의지적 인식을 포함하는 동사입니다. 문법적으로는 능동태이지만 의미론적으로는 자기 관여적 인식, 즉 사실상 중간태적 의미 영역에 속합니다. 예수님의 책망은 몰라서 못 본다가 아니라 분별하려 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표적은 감추어진 정보가 아니라 거부된 계시였습니다. 즉, 예수님의 책망은 정보가 없어서가 아니라 알려고 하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것입니다. 계시가 거부되는 시대에 설교자는 무엇에 대해 책임을 지는가? 마가복음 사 장 십일, 십이 절에서도 동일한 구조가 나타납니다. 사람들은 보고 듣습니다. 그러나 깨닫지 않습니다. 여기서 신의의미는 정보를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종합하여 통찰하는 것을 뜻합니다. 문제는 설명 부족이 아니라 해석과 수용의 의지 부재입니다. 그래서 비유 설교는 정보를 전달하는 장치가 아니라 태도를 드러내는 심판 사건이 됩니다. 따라서 설교는 감정 관리가 아니라 계시 사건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믿음은 공감에서 생기지 않고 위로에서 만들어지지 않으며 오직 말씀을 들음에서 발생합니다. 설교자는 스토리텔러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설교자를 이렇게 규정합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이 절. 사도 바울은 자신의 설교 사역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다 전하였음을 증언하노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칠 절. 원어로 하면 οὐ γὰρ ὑπεστείλαμεν τοῦ μὴ ἀναγγεῖλαι πᾶσαν τὴν βουλὴν τοῦ Θεοῦ. 직역하면 나는 하나님의 모든 뜻, 굴레를 너희에게 전하는 것을 피하지 않았다. 여기서 핵심은 굴레, 불 하나님의 구속계획 전체, 즉 하나님의 경륜을 뜻하며 ὑποστέλλω, 뒤로 물러나다, 숨기다, 의도적으로 회피하다.
즉, 바울은 설교 길이나 반응이 아니라 전해야 할 것을 의도적으로 누락하지 않았는가를 기준으로 자기 사역을 평가합니다. 그는 오직 하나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전해야 할 것을 의도적으로 피하지 않았는가? 바울에게 설교의 실패는 이해되지 않은 메시지가 아니라 전하지 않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이 기준 앞에서 오늘날의 설교는 다시 점검되어야 합니다. 설교가 짧아진 것이 문제가 아니라 불편한 본문과 구조가 반복적으로 생략되고 있다는 사실이 문제입니다. 죄, 회개, 심판, 순종이 빠진 설교는 단순한 스타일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일부만 전한 책임 회피일 수 있습니다. 설교는 요약이 아니라 전달이며 분위기가 아니라 계시이며 감동이 아니라 통치 선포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경고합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설교는 결코 중립적인 작업이 아닙니다. 설교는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에 대한 책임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선생된 우리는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우리는 성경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경 앞에서 먼저 심판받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감정으로 느끼는 나라가 아니라 계시로 선포되고 통치로 요구되며 순종으로 살아내는 나라입니다. 이것이 설교가 다시 돌아가야 할 자리입니다. 설교는 사람을 위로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음을 선포하는 사건입니다. Kingdom Come Insights였습니다. 감사합니다.